안녕하세요 여러분, 클래식 모터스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을 이천이십육 년형 기아 K ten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모델은 소형 세단 시장에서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려는 기아의 의지가 강하게 드러난 차인데요. 외관부터 실내, 주행 성능, 그리고 가격까지 하나하나 깊이 있게 다뤄보겠습니다. 먼저 외관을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기아 K ten은 전면부 디자인부터 굉장히 세련된 인상을 줍니다. 이전 세대보다 확실히 더 날렵해졌고, 전면 그릴은 기아의 최신 패밀리룩을 적용하면서도 차체 크기에 맞게 컴팩트하면서도 당당함을 유지했습니다. 엘이디 헤드라이트는 얇고 길게 뻗어 있으며 주간 주행등은 독특한 그래픽을 갖추고 있어 도로 위에서 한눈에 알아볼 수 있습니다. 측면부는 심플하지만 캐릭터 라인을 적절히 활용해 볼륨감을 살렸고 십육 인치부터 십팔 인치까지 다양한 휠 옵션이 제공됩니다. 후면부는 현대적인 테일라이트 디자인과 깔끔한 범퍼 처리가 어우러져 군더더기 없는 마무리를 보여줍니다. 전체적으로 크기는 소형 세단이지만 디자인만큼은 중형차에 버금가는 존재감을 갖췄다고 볼 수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면 또 한 번 놀라게 됩니다. K ten은 합리적인 가격대의 모델임에도 불구하고 내부 마감과 편의 사양에서 상당히 고급스러운 인상을 줍니다. 대시보드는 십 점 이오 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십이 점 삼 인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연결된 형태로 배치되어 있어 마치 한 장의 와이드 스크린처럼 보입니다. 유아이는 직관적이고 반응 속도도 빨라서 사용성이 매우 좋습니다. 센터 콘솔은 물리 버튼을 최소화하면서도 자주 쓰는 기능은 쉽게 접근할 수 있게 배치되었습니다. 공간 활용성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앞좌석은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장시간 주행에도 피로가 덜하고 뒷좌석은 소형차치고는 꽤 넉넉한 legroom과 헤드룸을 제공합니다. 트렁크 공간 역시 일상적인 가족용이나 도시 생활에서 충분히 활용할 수 있을 만큼 넓습니다. 소재 면에서는 상위 트림으로 갈수록 소프트 터치 재질과 고급스러운 가죽 옵션이 제공되며 기본 모델에서도 플라스틱 질감이 크게 거슬리지 않도록 마감이 잘 되어 있습니다. 또한 최신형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기본 지원하고 무선 충전 패드, 다중 유에스비-C 포트, 그리고 음성 인식 기능까지 갖췄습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성능 부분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기아 K ten은 크게 두 가지 엔진 옵션을 제공합니다.
기본형은 일 점 육 리터 자연흡기 가솔린 엔진으로 약 백이십오 마력과 십오 점 오 킬로그램 엠의 토크를 발휘합니다. 일상 주행에 충분하고 연비 효율성이 좋은 것이 장점입니다. 두 번째 옵션은 일 점 영 리터 터보 엔진인데 최고 출력 백사십 마력의 토크는 이십 킬로그램 엠을 넘기면서 훨씬 경쾌한 주행감을 줍니다. 변속기는 육 단 수동과 십이, 그리고 상위 트림에서 칠 단 듀얼 클러치, 자동 변속기까지 선택할 수 있습니다. 주행 질감은 상당히 안정적입니다. 스티어링은 가볍지만 정확하며 서스펜션 세팅은 부드러움과 단단함의 균형을 잘 잡았습니다. 고속도로 주행에서도 차체가 흔들리지 않고 안정감을 주고 도심에서는 가벼운 조향감 덕분에 편안하게 운전할 수 있습니다. 소음 차단도 이전 세대보다 확실히 개선되어 엔진음과 노면 소음이 최소화되었습니다. 연비는 복합 기준으로 기본 엔진이 리터당 약 십육 킬로미터, 터보 모델은 십사 킬로미터 정도를 기록해 경쟁 모델 대비 우수한 효율성을 자랑합니다. 안전 사양도 눈에 띕니다. 기아의 최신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는데 차로 유지 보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후측방 경고, Adaptive Cruise Control까지 지원합니다. 특히 이 급에서 Adaptive Cruise Control을 제공하는 것은 상당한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격 이야기를 빼놓을 수 없겠죠. 국내 기준으로 예상되는 시작가는 약 천팔백만 원부터이며 상위 트림과 다양한 옵션을 더하면 이천사백만 원대까지 올라갑니다. 해외 시장에서는 기본형이 약 일만 오천 달러 수준에서 시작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렇게 보면 가성비 면에서는 상당히 매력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이천이십육 기아 케이 텐은 소형 세단이라는 한계를 뛰어넘어 디자인, 공간, 성능, 그리고 안전 사양까지 두루 갖춘 모델입니다. 첫 차를 고민하는 젊은 세대부터 경제적이면서도 품질 좋은 세컨드카를 원하는 가족까지 폭넓게 어필할 수 있는 차라고 생각됩니다. 기아가 이 차를 통해 소형 세단 시장을 다시 한번 흔들 수 있을지 앞으로의 반응이 무척 기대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클래식 모터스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도 남겨주세요. 다음 리뷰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